날씨가 갑자기 추워져서 어 아주 그 오늘 날씨에 딱 맞게 코트를 또 딱 단정하게 입고 나오셨는데 <laughs>
네. 제가 진짜 좋아하는 코트입니다. 오늘 어, 선배님도 만난다고 하니까 네, 진짜 일찍 일어나고 좋아하는 옷도 입고.
네. 아. 단추 다 잠근 거 너무 귀엽다.
네.
뭐 제가 어 <laughs> 아, 원래 좀 그렇게 다 잠그는 스타일인가요?
아, 이게 아니라 네. 네. 아, 그러니까 아예 풀르거나 아니면 이 목이 딱 잠겨 있어야 좀 마음이 편하다 해야 되나?
음. 아, 그러면 그냥 와이셔츠 입을 때 이게 목까지 타이 안 매도 다 잠그는 그런 스타일.
예, 뒤에 풀리긴 했지만 네. 아, 와이셔츠는 풀긴 푸는데 예, 뭔가 아, 이게 너무 티엠아이긴 한데요.
아, 그렇군요. <laughs> 아니요, 우리 티엠아이 하러 나온 거예요.
아, 전 이 주머니도요 양쪽에 있거나 없거나 그런 거를 좋아해요.
네. 어. 어.
Like the day and night 다르게 돌아.